자, 두 녀석도 굉장히 인기 어종 중에 하나고요. Emperor Angel은 확실히 유어 때도 이쁘지만 성어 때도 굉장히 멋있게 변하거든요. Long nose야 뭐 워낙에 생김새도 이쁘게 잘 생겼고 굉장히 또 온순한 편이고요. 커뮤니티 문제도 안 되는 어종이고, 저는 운이 좋게도 이 어려운 두 마리의 물고기를 이 안에서 거진 한 7, 8개월 정도 잘 무리 없이 키웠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몸집을 키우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굉장히 건강하게 잘 살고 있고요. 자, 저도 수족관 사장님들 하듯이 이쪽에 리빙 박스에다가 물을 좀 담아서 이 물고기들을 한 번에 물맞댐을 좀 시켜서 메인 수조로 옮길게요. 아, 저번에 그 니모랑 블루탱 각각이 물맞댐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락을 또 건져야 되네. 아, 놀래지 말고 녀석들아, 좋은 집으로 가는 거, 좋은 집으로. 자, 아기들을 큰 집으로 가는 날이다. 놀래지 말고. 황제, 황제, 황제답게 행동해. 황제, 일로와. 이씨, 일로와. 내가 너 잡아먹냐? 너 잡아먹어? 잡아먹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아우, 좀 일로 오라고. 아우, 이 새끼야. 물속에 한번 들어간 고기는 정말 잡는 게 힘들죠. 새 집에 가자. 예, 메인 수조에 있는 물을 섞고 한 20분 정도 지났고요. 자, 이제 이 물고기들, 이 녀석들과 오늘 첫 대면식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제발 너희들 아무 문제 없길 바란다. 특히 황제, 애들 건들지 말고 들어가서. 애들 건들면 안 돼, 황제. 자, long nose부터. 네가 좀 순하니까 너부터 들어가라.
네, 낯선 곳에 들어오니까 세 놈이 이렇게 뭉쳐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호기심 많은 또 블랙이 슬슬 다가오죠. 저러다가 Emperor한테 또 한 대 맞는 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야, 어떻게 이렇게 세 놈이 계속 뭉쳐 다닐 수가 있을까요? 원래는 이 Green Chromis도 Emperor가 맨날 쪼았거든요. 저 작은 어항에서. 앞으로 서열 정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Emperor가 오자마자 니모랑 블루탱이 찜해놓고 있는 장소에 그냥 떡하니 지금 자리 잡고 있네요. 예, 넓은 곳에 오니까 아기들 모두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아, 뜯지 마. 아, 넌 빼야 되겠다. 안 되겠다. 자, 오늘은 리프존이라고 그 오펙 조명을 파는 기구업체에 찾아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조명이. 네, 상암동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거대한 저 독일 형광등 픽을 그것 정도가 한 100만 원 이상 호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와,
조그만 거.
이게요?
네네네. 좀 귀해서 제가 팔지는 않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이게 100만 원짜리 사놓으면